비가 멈춘 직후였다. 차가운 물기가 아직 골목 바닥에 남아 있었다. 신발 밑창이 젖은 시멘트에 달라붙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. 집 앞에 도착했을 때 문은 열려 있었다. 불은 켜져 있었지만 집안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다. 익숙한 냄새가 느껴졌다. 된장과 오래된 나무 냄새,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. 거실에 들어서는 순간 등 뒤가 서늘해졌다. 소파에 앉아있는 가족들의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다. 아버지는 텔레비전을 끈 채 내 얼굴을 보지 않았다. 어머니의 손은 계속 앞치마 끝을 비틀고 있었다. 동생은 고개를 숙인 채 내 발만 바라보고 있었다. 나는 숨을 들이마셨다. 공기가 무겁게 폐속으로 내려앉았다. 누군가 먼저 말을 꺼낼 것 같았지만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다. 벽에 걸린 시계 초침 소리만 귀를 찔렀다. 칙, 칙, 칙. 그 소리가 점점 커졌다. 나는 한 걸음 다가섰다. 그 순간 어머니의 눈빛이 흔들렸다. 그 눈빛은 미안함이 아니라 두려움이었다. 아버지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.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다. 그 한마디가 방 안의 공기를 갈라놓았다. 나는 귀를 의심했다. 몸이 굳어 손끝까지 감각이 사라졌다. 동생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. 그 눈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다. 이미 결정이 내려진 얼굴이었다. 내 심장은 불규칙하게 뛰기 시작했다. 귀 옆에서 맥박 소리가 울렸다. 거실의 조명이 유난히 밝게 느껴졌다. 그 빛이 나를 신문대 위에 올려놓은 것 같았다. 나는 말을 하려고 했지만 목이 잠겼다. 혀가 움직이지 않았다. 바닥에 떨어진 물방울이 아직 마르지 않은 채 반짝였다. 그 작은 반사가 내 눈을 찔렀다. 아버지의 시선이 마침내 나를 향했다. 그 눈에는 혈연의 온기가 없었다. 어머니는 고개를 돌렸다. 동생은 조용히 숨을 내쉬었다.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. 이 집 안에는 내 편이 없다는 사실을. 벽이 서서히 다가오는 느낌이 들었다. 공기가 더 차가워졌다. 내 그림자가 바닥에서 일그러졌다. 심장이 한 번 크게 뛰었다. 그리고 문 뒤쪽에서 작은 소리가 들려왔다. 문 뒤쪽에서 들려온 소리는 금속이 서로 스치는 소리였다. 그 소리가 내 신경을 긁었다. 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. 현관 쪽 공기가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다. 문틈 사이로 어둠이 길게 늘어져 있었다. 마치 집 안으로 천천히 기어 들어오는 것처럼 보였다.
아버지는 자리에서 일어났다. 의자가 바닥을 긁는 소리가 귀를 찢었다. 어머니의 어깨가 작게 떨렸다. 나는 그 떨림을 보며 가슴이 조여왔다. 어릴 적 같은 어깨에 기대어 잠들던 기억이 머릿속을 스쳤다. 그러나 그 기억은 이 공간과 어울리지 않았다. 아버지는 현관 쪽을 바라보며 낮게 말했다. 그 목소리는 결정을 알리는 소리였다. 나는 발을 움직이려 했지만 다리가 말을 듣지 않았다. 발바닥이 바닥에 붙은 것처럼 느껴졌다. 동생이 자리에서 일어났다. 천천히, 너무도 천천히. 그 눈빛이 나를 지나 현관을 향했다. 나는 그 시선을 따라 다시 문을 보았다. 문손잡이가 미세하게 흔들리고 있었다. 누군가 밖에 있다는 사실이 분명해졌다. 숨이 가빠졌다. 폐속 공기가 거칠게 움직였다. 나는 손바닥에 식은땀이 차오르는 것을 느꼈다. 어머니가 입술을 깨물었다. 그 소리가 이상할 정도로 크게 들렸다. 그녀는 나를 보지 않았다. 시선을 바닥에 고정한 채 고개를 끄덕였다. 그 작은 동작이 모든 것을 설명하고 있었다. 나는 한 발짝 뒤로 물러섰다. 등 뒤의 벽이 차갑게 느껴졌다. 벽지의 거친 질감이 등을 통해 전해졌다. 집이 더 이상 나를 품지 않는 느낌이 들었다. 아버지가 다시 입을 열었다. 이번에는 내 이름을 불렀다. 그 소리가 귀에 닿는 순간 심장이 크게 요동쳤다. 이름이 이렇게 무거울 수 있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다. 나는 고개를 들었다. 아버지의 얼굴에는 주름이 깊게 패여 있었다. 분노도 슬픔도 아닌 차가운 확신만이 남아 있었다. 동생이 한 걸음 앞으로 나왔다. 그 그림자가 바닥에 길게 늘어졌다. 그 그림자가 내 그림자와 겹쳤다. 순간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었다. 동생은 조용히 말했다. 그 말은 짧았지만 날카로웠다. 나는 귀를 의심했다. 머릿속에서 소리가 울리며 반복되었다. 부정하려 했지만 몸이 먼저 반응했다. 손이 떨렸다. 무릎이 미세하게 흔들렸다. 어머니가 작게 흐느끼는 소리를 냈다. 그러나 그 소리는 나를 향한 것이 아니었다. 그녀는 현관 쪽을 보며 눈을 감았다. 문손잡이가 이번에는 확실하게 돌아갔다. 금속이 돌아가는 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웠다. 내 심장 박동과 완벽하게 겹쳤다. 탁 하는 소리와 함께 문이 조금 열렸다. 차가운 공기가 집 안으로 밀려들어왔다. 그 공기가 목을 파고들었다. 나는 이 집의 온기를 완전히 잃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.
문 너머에서 발소리가 들렸다. 낯선 리듬, 익숙하지 않은 무게. 아버지는 그 소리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다. 이미 예상한 반응처럼 자연스러웠다. 나는 입을 열려고 했지만 목에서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. 혀가 굳어버린 것 같았다. 동생이 나를 똑바로 보았다. 그 눈빛에는 망설임이 없었다. 그 순간 어릴 적 기억이 갑자기 떠올랐다. 같은 방에서 같은 이불을 덮고 숨소리를 맞추며 잠들던 밤. 그 기억이 산산이 부서지는 소리가 머릿속에서 울렸다. 문이 완전히 열렸다. 낯선 그림자가 현관 바닥에 드리워졌다. 그 그림자는 점점 안쪽으로 들어왔다. 나는 숨을 삼켰다. 공기가 더 이상 폐로 들어가지 않는 느낌이 들었다. 어머니가 작게 말했다. 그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. 그 말은 마치 변명처럼 들렸다. 그러나 그 변명 속에는 나를 지우려는 의지가 담겨 있었다. 아버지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섰다. 그 행동이 나와 그들 사이에 선을 긋는 것처럼 느껴졌다. 나는 그 선을 똑바로 바라보았다. 발을 넘기면 돌아올 수 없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 수 있었다. 낯선 존재가 거실 안으로 들어왔다. 그 존재의 발걸음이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왔다. 나는 그 얼굴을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. 이 순간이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을, 가족들이 모두 같은 방향을 보고 있다는 사실을, 나만이 이 장면에서 벗어나 있다는 사실을. 심장이 다시 한번 크게 뛰었다. 귀에서 웅웅거리는 소리가 났다. 시야가 잠시 흐려졌다. 그러나 나는 눈을 떼지 않았다. 이 집에서 내가 마지막으로 무언가를 보게 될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기 때문이다. 낯선 존재가 마침내 한마디를 꺼냈다. 그 소리는 낮고 차가웠다. 그 말이 공기를 가르며 내 쪽으로 다가왔다. 나는 그 한마디를 듣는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완전히 끊어지는 느낌을 받았다. 낯선 존재의 말이 공기 속으로 가라앉았다. 그 말은 소리였지만 선고처럼 느껴졌다. 거실은 다시 조용해졌다. 숨소리조차 허락되지 않은 공간 같았다. 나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. 어둠 속에서 집의 모든 소리가 더 또렷해졌다. 벽의 미세한 갈라짐, 시계의 규칙적인 진동, 가족들의 불안한 호흡, 이 모든 것이 한때는 나의 세계였다. 눈을 뜨자 아버지의 얼굴이 보였다. 그 얼굴에는 결정 이후의 피로만이 남아있었다.
어머니는 끝내 나를 보지 못했다. 동생은 시선을 돌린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그 침묵이 마지막 대화처럼 느껴졌다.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. 그 누구에게도 설명하지 않았다. 이해를 구하지도 않았다. 이미 말은 의미를 잃은 상태였다. 나는 천천히 현관 쪽으로 발을 옮겼다. 발걸음 소리가 집안에 울렸다. 그 소리는 내가 이곳에 존재했다는 마지막 증거 같았다. 문 앞에 섰을 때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다. 밖은 어두웠다. 그러나 그 어둠은 집안의 어둠과 달랐다. 문턱을 넘는 순간 가슴을 짓누르던 무게가 조금 가벼워졌다. 나는 뒤돌아보지 않았다. 돌아본다면 다시 붙잡힐 것 같았기 때문이다. 문이 천천히 닫혔다. 찰칵 하는 소리가 분명하게 들렸다. 그 소리와 함께 하나의 삶이 조용히 끝났다. 비어있는 골목에 내 숨소리만 남았다. 나는 한 걸음 더 나아갔다. 발밑에 땅이 차갑게 느껴졌지만 확실했다. 이제 나는 혼자였다. 그러나 처음으로 완전히 나 자신의 편이 된 순간이었다.